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유머 감각을 키우고 분위기를 띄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농담은 단순한 말장난이 아니라 소통의 윤활유이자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첫째, 자신감을 가지세요. 농담을 할 때 망설이거나 주저하는 모습은 오히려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밝고 긍정적인 태도로 자신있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둘째, 상황에 맞는 농담을 선택하세요. 아무리 웃긴 농담이라도 장소와 대상에 맞지 않으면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. 유머 감각은 센스와 배려에서 나옵니다. 셋째, 연습하세요. 유머 감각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농담을 접하고 자신만의 유머 스타일을 개발해 보세요. 친구들과 함께 농담을 주고받으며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웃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농담을 하고 웃고 실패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유쾌하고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물해 보세요. 분명 당신의 인간관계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.